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의 밤을, 아니 어쩌면 여러분의 남은 생애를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하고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혹시 음식을 드시다가 혹은 물을 마시다가 쿨럭, 아, 사레 들렸다 하고 심하게 기침해본 경험 있으신가요? 아마도 대부분의 여러분께서는 아이고, 늙으니까 목구멍이 시원찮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심지어는 농담 삼아 웃어넘기셨을 겁니다. 저도 한때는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잠깐만요. 지금 이 순간부터 그 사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완전히 달라지게 될 겁니다. 그 사레는 단순한 기침이 아닙니다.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여러분의 폐에 서서히 그리고 은밀하게 치명적인 독을 퍼뜨리고 있는 바로 침묵의 살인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소름 돋는 사실은 그 사레가 매일 밤 여러분이 아무것도 모른 채 깊은 잠에 빠져있는 사이에도 조용히 여러분의 폐를 야금야금 좀먹으며 소중한 생명까지 위협하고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지 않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는 많은 시니어분들이 안타깝게도 너무나 쉽게 놓치고 있는 삼킴장애, 즉 연하곤란에 소름 돋는 진실을 아주 상세하게 파헤쳐 볼 겁니다. 여러분의 목숨을 순식간에 앗아갈 수도 있는 흡인성 폐렴이라는 치명적인 경고가 무엇인지, 그 증상은 무엇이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십시오. 단언컨대 이 영상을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데 있어 이 영상이 귀한 정보를 제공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삼킴 장애, 즉 연하곤란이라는 질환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음식을 삼키는 과정이 사실은 엄청나게 복잡하고 정교한 메커니즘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마 그냥 꿀꺽 삼키면 되는 거 아니야? 하고 단순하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구강, 인두, 식도를 거쳐 위로 음식물이 무사히 도달하기까지 수많은 근육과 신경들이 아주 정밀하게 협력하여 움직이는 그야말로 고도의 오케스트라 연주와도 같은 과정입니다. 입에 음식을 넣고 씹는 순간부터 침이 분비되고 혀가 음식을 목구멍으로 밀어넣고 후두개가 기도를 덮어 음식물이 폐로 들어가는 것을 막고 식도 근육이 연동 운동을 통해 음식을 위로 내려보내는 이 모든 과정이 완벽한 타이밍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 복잡하고 정교한 과정에서 아주 미세한 문제라도 발생하게 되면 우리는 그것을 연하곤란이라고 부릅니다. 많은 분들이 에이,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하고 단순히 노화 현상으로 치부해버리시곤 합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삼킴과 관련된 근육의 힘이 약해지고 신경 기능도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를 노인성 연하곤란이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연하곤란은 단순한 노화 현상을 넘어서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뇌졸중, 파킨슨병, 치매와 같은 신경학적 질환이나 두경부암, 후두암 같은 암질환, 심지어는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의 부작용으로도 연하곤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음식물이 기도가 아닌 식도로 무사히 넘어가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아주 작은 오류라도 생기는 것이 바로 연하곤란의 본질이라는 거죠. 쉽게 말해 음식물이 엉뚱하게 폐로 이어지는 기도라는 길로 들어서는 겁니다. 이 엉뚱한 길이 왜 그렇게 위험한 걸까요? 바로 흡인성 폐렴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레가 들리면 음식물이나 침, 심지어는 위액까지도 기도를 통해 폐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폐는 이런 이물질에 정말 취약합니다. 왜냐하면 폐는 오직 깨끗한 공기만을 받아들이도록 설계되어 있는 기관이지 음식물 찌꺼기나 세균이 들어오라고 만들어진 기관이 아니거든요. 비유하자면 자동차 엔진에 모래나 자갈이 들어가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폐로 들어간 이물질에 세균이 번식하기 시작하면 바로 흡인성 폐렴이라는 무서운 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이 흡인성 폐렴은 단순히 기침이나 열만 나는 감기와는 차원이 다른 생명을 위협하는 중증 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더욱더 무서운 사실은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 일어나는 무증상 흡인입니다. 낮에는 사레가 들리면 쿨럭 하고 기침이라도 해서 음식물을 밖으로 뱉어낼 수 있지만 밤에는 아무것도 모른 채 깊은 잠에 빠져있는 동안 침이나 위액이 식도가 아닌 기도를 통해 폐로 넘어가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어, 나는 평소에 사레 잘 안 들리는데? 하고 안심하고 계셨다면 오히려 이 무증상 흡인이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무증상 흡인이 밤마다 여러분의 폐를 야금야금 좀먹으며 서서히 병들게 만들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어르신 폐렴의 상당수가 이흡인성 폐렴으로 진단되며 안타깝게도 이 질환은 사망률이 매우 높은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세가 많으실수록 면역력이 약해지고 합병증 발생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사레로 치부했던 것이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자신의 건강을 위해 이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럼 이런 무서운 상황을 미리 알아차릴 수 있는 신호는 없을까요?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에 조금만 더 주의를 기울이시면 충분히 미리 인지하고 대처할 수 있습니다. 다음 열거하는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절대 그냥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첫째, 음식 섭취 중이나 섭취 후에 잦은 기침이나 사레가 들리는 경우입니다. 특히 물이나 국물처럼 묽은 액체를 마실 때 유독 사레가 심하게 들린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묽은 액체는 삼키는 속도가 빨라 기도로 넘어갈 위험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둘째, 목소리가 자주 변하거나 식사 후에 가래가 많아지는 경우입니다. 평소보다 목소리가 쉬거나 음식물 섭취 후 목에서 크르렁 하는 소리가 난다면 음식물 찌꺼기가 기도를 자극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치 목에 이물질이 끼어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셋째, 음식물을 삼킬 때 목에 무언가 걸린 듯한 느낌이 자주 드는 경우입니다. 음식이 식도로 시원하게 잘 넘어가지 않고 중간에 턱 걸리는 듯한 느낌, 혹은 식도 어딘가에 음식물이 남아있는 듯한 잔류감이 든다면 연하 기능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넷째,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하거나 탈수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입맛이 없네 하시면서 식사를 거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은 음식을 삼키는 과정 자체가 고통스럽고 불편하며 사레 들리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식사를 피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영양 불균형과 탈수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는 물론이고 피부가 푸석해지거나 소변량이 줄어드는 등의 탈수 증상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자주 발열이 나거나 반복적으로 폐렴 진단을 받는 경우입니다. 특히 감기처럼 가벼운 증상으로 시작했다가 폐렴으로 자주 진행되거나 잦은 폐렴의 원인을 찾지 못하고 있다면 흡인성 폐렴을 강력하게 의심해봐야 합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약해진 상태에서 지속적인 흡인이 일어나 폐의 염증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연하곤란을 방치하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심각한 영양 불균형과 만성 탈수는 물론이고 반복적인 재발성, 흡인성 폐렴으로 이어져 결국은 가장 소중한 생명까지 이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단순한 기침으로 여겼던 사레가 이렇게 생사의 갈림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경고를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하지만 너무 절망하거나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더 나아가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과 희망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고 현명한 첫걸음은 바로 삼킴 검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증상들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병원에서는 비디오 투시 연하 검사 브이에프에스에스와 같은 전문적인 검사를 통해 음식물이 어떻게 삼켜지는지, 어디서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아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영화를 보는 것처럼 음식물이 식도로 넘어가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분석하여 문제점을 파악하는 거죠. 이 검사를 통해 문제가 진단되면 다음 단계는 연하 재활 치료입니다. 단순히 약만 먹는 것이 아니라 삼킴 기능을 회복하고 강화하기 위한 체계적인 훈련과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삼킴 근육 강화 운동은 물론이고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맞춘 식사 지침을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음식의 점도를 조절하는 법, 묽은 죽 대신 되직한 죽이나 점증제를 섞은 음료 등 올바른 식사 자세를 취하는 법, 식사 시 턱을 살짝 당기는 자세, 그리고 음식을 안전하게 삼키는 특별한 방법, 성문위 삼킴, 노력 삼킴 등등을 전문가로부터 교육받을 수 있습니다. 물이나 국물처럼 묽은 액체를 마실 때도 턱을 살짝 당기고 마시면 사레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잠자는 자세도 매우 중요합니다. 밤새 침이나 위액이 역류하여 폐로 넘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 침대 머리 부분을 약간 높이거나 높은 베개를 사용하여 상체를 약 삼십 도 정도 세워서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깨끗한 구강 위생 관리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입안이 깨끗해야 세균이 번식하여 폐로 들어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식사 전후로 양치질을 꼼꼼히 하고 가글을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최신 연하 재활 치료법으로는 전기 자극 치료와 바이오피드백 등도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연구에 따르면 네 채널 전기 자극 치료가 기존 두 채널 치료보다 삼킴 근육을 활성화하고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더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최신 치료법들은 전문의와 상의하여 자신의 상태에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의료기관에서의 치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꾸준히 재활운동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국립재활원 유튜브 채널과 같은 신뢰할 수 있는 온라인 자료에는 가정에서 쉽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연하 재활운동에 대한 유용한 정보가 많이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여러분의 노력과 꾸준함이 삼킴 기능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나이 탓이야, 에이, 그냥 소화가 안 돼서 그래라고 스스로를 속이거나 변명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잦은 사레와 삼킴의 어려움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경고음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절대로 방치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가까운 병원의 이비인후과 또는 재활의학과 전문의와 상담하십시오. 단 한 번의 사레도, 단 한 번의 무증상 흡인도 여러분의 귀한 생명을 위협할 수 있음을 절대 잊지 마세요. 하지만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적절한 진단과 꾸준하고 체계적인 치료를 통해 여러분은 다시 맛있게 음식을 즐겁게 드시고 건강하고 안전하며 행복한 삶을 충분히 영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